아, 분명히 뭔가 느껴지긴 하는데 저 아래에 있나봐. 어, 저 밑에 붉은 빛이 나는 게 저건 것 같은데? 아닌가? 뗏목을 타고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느낌이 좋지 않다. 어, 일로 갈 수가 없어. 빠져 죽었다. 아, 그래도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구나. 저기 건너편에 있나? 음, 점점 강해지고 있어. 이쪽 편이 맞는 것 같아. 일단 여기를 오릅시다. 점점 신호가 강해지죠? 강해지다가 약해졌어. 뭐지? 어디라는 거야? 신호가 점점 약해지는 거 보니까 이쪽이 아니라 아래쪽인 것 같은데, 아래쪽엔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없죠. 그럼 숨겨졌다는 얘긴데 어떻게 다시 모습을 드러내게 하지?
음, 역시 저 가운데밖에 없나? 비밀은 저 가운데인가? 일단 끝까지 한번 올라는 가보자. 음, 이 나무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새 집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므로 올라간다. 새 집도 없었어. 여긴 다 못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그죠? 어디야? 어디가 제일 반응이 세니? 여기? 여긴데? 여기 엄청 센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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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라고? 아니, 잠깐, 나 여기서 또 빠져 죽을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뭘까? 정말 미스터리하군요. 여기서 바로 이동 가능한가? 지금 여기서 살아남을 방법이 없다. 요리할 때 요정의 도움을 받아? 그럴 수가 있어?
모르겠다. 일단 임파한테 가. 뭐지? 왜 여기만 이렇게 턱이 하나 있지? 수상한데? 공주님께 기억과 다 그래도 조금은 지난 일을 떠올렸구나. 까먹기 전에 이걸 그대에게 건네주어야지. 영걸의 옷. 그 옛날 하이랄 왕가의 인정을 받은 오인이, 오인의 영걸이 착용한 옷. 몬스터의 힘을 꿰뚫어보는 힘이 있다. 이건 공주님께서 맡기신 그대의 옷이네. 영걸인 그대를 위해 맞춤 제작한 특별한 물건이니 소중히 다루게나. 드디어 드디어 이 누더기를 벗고. 와, 방어력이 십오야. 십일짜리. 음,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군요. 몬스터의 힘을 꿰뚫어보는 힘이 있다. 몬스터의 힘을. 드디어 링크다운 링크가 됐군요. 기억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대는 한번 그놈에게 패배했어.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하네. 허허허허, 옛 생각이 나는구만. 그대는 백 년 전에도 그 영걸의 옷을 매일 입고 다녔거든. 마치 그때로 돌아간 것 같구만. 링크여, 공주님을, 젤다님을 부탁하네. 그렇군요. 떠올린 기억이 십오 번이었구나. 대재앙의 부활. 뭐 아무튼 하나는 완료를 했는데 일단 피를 좀 채우고 쓰러졌을 때 주머니에서 튀어나와 바로 상처를 치유해준다. 음.
에이치피가 딸랑 세 칸이라서 참. 어... 와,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여기서 저걸 못 찾아가지고 어디 있을까 진짜. 이번에 북쪽으로 가보자. 그래도 하나의 목표는 달성을 했잖아요. 네, 그걸로 만족하도록 합시다. 자, 여기가 북쪽인데 저기 멀리 타워가 보이죠? 이쪽에도 하나 있고, 저희는 어 저기 사당도 있다. 자, 어디 보자. 이 꼭대기에 뭐가 있을까? 한번 올라가 볼까? 뭔가 있을 수도 있잖아. 어, 우와. 어, 아, 못, 못 올라가게 해놨나? 못 올라가게 해놨나봐. 아, 비, 비 오는구나. 아, 갑자기 비가 내렸구나. 아, 왜 꼭 이럴 때 비가 와? 타이밍이 정말 안 좋네. 닭다리 한 쌍.
저기랑 저기랑 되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음, 잠깐만. 어? 닭다리가 하나밖에 없어? 다리가 하나뿐인 새였나? 아, 빗나갔다. 저기 먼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뭐가 더 가까울까? 세상에. 다 붙어있어. 그나마 저기 있는 타워가 눈에 제일 보기에 제일 가까운 곳이긴 한데, 저기가 하이랄 성이겠지? 음, 여기서 보기에는 가깝지만 실제로 가기에는 좀 멀 수도 있지. 저쪽이냐 이쪽이냐. 음, 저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이쪽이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아, 아 이제 에이치피가 보이는구나. 어, 어, 무기가 없어. 비가 와가지고 얘네들 커졌어. 칠십이짜리? 시련의 사당이다.
아, 사당은 아까 눈에도 보였죠. 그러고 보니까. 음, 에이치피 이백사십. 우와, 우와, 우와. 잠깐. 세 칸짜리 먹자. 농기구의 맛을 보여주마, 이 녀석. 가시 모리블린 배트. 개량된 모리블린의 양손 무기. 가격되는 부위에 동물의 뼈를 동염해 형, 상대에게 현격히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다. 잘 가라 임마. 이쪽으로 하, 하나 떨어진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이었나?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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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네들 이상한 거 써. 다 죽었어. 아니, 얘들아. 자신 없으면 승부를 걸지 말았어야지. 아, 활은 주머니가 가득 찼고. 얼음의 화살. 얼음의 힘이 봉인된 화살 다섯 개 세트.
내가 들고 있는 활이 그렇게 안 좋나? 여행자의 활이 쓰레기긴 하지. 버려. 아, 아파요, 아파요. 야, 죽어라. 뭐 불 붙이면 어쩔 건데 임마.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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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요정. 아, 아, 요정 하나 써버렸어. 아, 이럴 수가. 나무 화살 다섯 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화살 다섯 개 세트. 단단한 나무를 깎아 제작된다. 아, 이 귀한 요정님을. 요정님유. 비. 병사의 활. 그렇구나. 활만 계속 나와. 일심의 활. 어, 이거 인챈트 돼가지고 공격력 업 플러스 육이네. 병사의 활 하나 있으니까 굳이 뭐 먹을 필요가 있나 싶긴 하다.
야! 죽어라! 죽어라 임마. 이 위에 뭐가 있나? 라넬의 탑. 자, 여기서 한번 채우고, 어, 이 다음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채우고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겠네요. 어, 어려운 탑은 아니었어. 뭐야? 당신 누구야? 으아, 깜짝이야. 엄, 실례. 소생은 조라종 노르라고 하오. 귀한 여행자로 보이오만 어째서 이런 곳에 당신이야말로. 허, 예리하오. 너무나도 예리한 질문이요. 어, 실은 소생 시드 왕자님과 함께 어떤 사정으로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소만. 깜빡 낮잠이 들었다가 엄청난 소리와 진동에 깨어보니 이런 곳에. 밑으로 내려가고 싶소만 너무 높아서 어쩌면 좋을지 생각 중이었소. 어떻게든 이 아래 다리에 계신 시드 왕자님께서 눈치를 채주시면 좋겠는데. 아래 다리에 있다고? 그나저나 귀하는 하일리아인 아니오? 이런 마침 잘 되었소. 시드 왕자님 찾았습니다. 하일리아인이 여기 있습니다.
음, 역시 시드 왕자님께서는 소생을 눈치채지 못한 것 같소. 이렇게 되면 눈 딱 감고 강으로 뛰어들어야 하나? 그러면 시드 왕자, 시드 왕자님께 갈 수 있으니. 아니지 아니야 이노피. 시드 왕자님 곁으로 가기 전에 천국에 가게 생겼어. 하일리아인 미안하오. 소생은 시드 왕자님께 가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소. 소생은 두고 먼저 가시오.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 시커 타워를 기동합니다. 주변 정보 입수를 시작합니다. 음, 정확히 왔네요, 여기. 주변 맵이 추가되었습니다. 흐흐, 방금 소생을 밀려오겠소? 아니요? 뭐 아무튼 하일리아인 미안하오. 소생은 시드 왕자님께 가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시드 왕자님, 하일리아인입니다. 노루도 여기 있습니다. 사, 살려주십시오. 시드가 어디 있을까? 어? 자네는?
아,
하일리아인.
오,
오, 마침 잘 됐군. 너 하일리아인이지? 맞아요. 좋아 좋아, 운이 좋군. 아, 갑자기 미안해. 나는 조라족 트루, 토루포. 쭉 너 같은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거든. 실은 우리 조라의 마을에 이변이 생겨서 말이야. 그래서 시드 왕자와 함께 강해 보이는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어.
어,
그 시드 왕자는 저 덜블 다리에 있을 거야. 우리를 살린다고 생각하고 시드 왕자 이야기를 한번 들어주지 않을래? 그렇군요. 그 전에 일단 이거 먼저 하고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봐.
사당을 찾은 자여, 나는 사오코히 여신 하일리아의 이름으로 힘의 시련을 내리노라. 힘의 시련 초급. 힘의 시련? 전투인가? 전투군요. 에이치피가 꽤 높아. 삼백칠십오야. 아, 이때 가서 때려야 되는구나.